루트리 피토그라운드 퓨리파잉 크림토너 토너 하나, 루트리 피토그라운드 릴리프 클렌징 폼, 클렌징 폼 하나. 이게 요즘에 화해에서 그렇게 핫한, 저도 화해를 많이 봐서 알고 있었는데 사용해볼 기회가 왔네요. 한 달 동안 써보고 건조함이 많이 사라지면 전 이거를 좋아하도록 하겠습니다. 닥토, 닥토, 닥토 하고 세네 번 레이어링. 모공 청소가 잘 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향이 세지도 않고 거의 껄쭉해. 이게 토너야? 이거 진짜 촉촉하겠다. 써보겠습니다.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. <laughs>
테스트 한 번만 해볼게요.
비건 선생님은
연습 볼까요?
네, 찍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
어, 예뻐요, 예뻐요. 치명적이게, 치명적이게. 채림님, 여기 좀 봐주세요. 치명적 표정 한번 해주세요.